Tandorio 시계를 찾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알리익스프레스 인기 모델 3가지를 한 번에 비교해드릴게요. 첫 번째는 39 20바 다이브 파일럿 모델입니다. NH35 Miyota 8215, PT5000까지 선택할 수 있어서 취향에 맞게 고르기 좋습니다. 이 모델은 AR 사파이어 글래스와 짙은 그린 루메가 특징이라 어두운 곳에서도 시인성이 확실히 살아납니다. 두 번째는 41 62MAS 스타일의 블랙 그레이 다이얼 버전인데요. NH35A movement의 세라믹 베젤, 그리고 300m 방수를 지원합니다. 이 제품은 전통적인 다이버 디자인을 좋아하신다면 가성비 최고의 대안으로 많이 선택하시더라고요. 마지막은 40 스퀘어 오토매틱 모델입니다. 네모난 케이스에 멀티컬러 다이얼 옵션이 많아서 개성 있는 착용감을 원할 때 좋습니다. NH35 자동 무브와 사파이어 글래스, 날짜창까지 갖춰져서 데일리 워치로 쓰기에도 부담없이 괜찮은 구성입니다. 세 모델 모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되는 제품이며 사파이어, 루메, 자동 무브를 기본으로 갖춘 탄탄한 스펙을 보여줍니다. 더 자세한 정보와 최저가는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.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